그러면은 안 돼. 보컬 포지션에 와서 노래를 안 하겠다고 하니까 춤 포지션에 가서 춤을 안 추겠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만약 X 포지션에 갔으면 춤도 안 추고 노래도 안 하겠다는 거고.
아름 름 름 음, 음, 음,
진우야 이거 해봐. 아, 그
음, 음,
음이 아니고
음.
공명이 일로 울리는 건데.
음, 음, 음.
아, 제가 노래 아무것도 몰라.
우리 진우 노래할 줄 몰라서.
아니,
아니, 할 수 있어.
노래 기본기를 몰라요.
할 수 있어.
제가 바보였나.
아, 좀 무서웠어요. 계속 이렇게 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형 생각에는 여기 두 번째 verse 진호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? 진호는 어떻게 생각해?
아, 그렇게
형이 가르쳐줄게. 할 수 있을 것 같아. 형 생각에. 해볼까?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.
어, 쉽지가 않은데 있어요.
아, 내가 형 따라해봐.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 이음으로 자, 자.
귀여워. 차라리 내가
차라리 내가 할 수 있어. 올라갈 수 있어.
엄청 무슨 심각.
진우야 그러면은 안 돼.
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바랬을까.
그렇지. 좋아 좋아 좋아.
예.
그렇게 하면 돼. 아, 이 사춘기 진짜 진우의 곡이 될 수도 있겠다. 제가 생각했던 목소리랑 너무 잘 맞았어.
얼마나 바랬을까.
그렇지.
저 노래 옛날에 잘했어요.
두 살 때?
형.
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파서 사랑받을 수 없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어쩌면 그 모든 아픔을 내딛고서라도 짧게 빛을 내볼까봐 이렇게라도 일어서 보려고 하면 내가 날 찾아줄까봐. 아름답게 아름답던 그 시절을 난 아파서 세웠었던 내가 너무나 싫어서 아름답던 그 기억이 난 아파서 아픈 만큼 바람들은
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어, 울어? 울지 마.
누가 누가 누가?
아, 미안. 프로그램 하면서 코프님들 앞에서 안 하려고 했는데 또, 또 노래가 공교롭게도 되게 슬프네요. 저희 잘 따라와준 팀원들 너무 고맙고 앞으로 남은 수없이 많은 발자국들의 자취를 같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다.
아, 오늘 그런 소리 하지 마요, 저 진짜.
왜 일 등 안 하고 싶어?
아니, 하고 싶은데 제 실력이 제 실력이 일 등이 아니잖아요.
아, 왜 기대해? 일 등 할 수 있을 거야.
아니에요, 기대. 우석이 형이 맨날 저한테.
와, 역시.
먼저 입니다.
승우 형한테 바로 뺏길 것 같아가지고.
티오피 미디어 김우석 연습생.